씨잼, 대마초 흡연 적발 검찰 조사 중. 넷 쇼미더머니에 출연해 주목을 받은 래퍼 씨잼, 본명 류성민, 25, 이 대마초를 흡연한 혐의로 기소돼 현재 검찰 조사를 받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다. 28일 법조계 등에 따르면 씨잼은 지난 4월 대마초 흡연 혐의 등으로 적발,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가 적용돼 검찰로 넘겨졌다. 관계자 등에 따르면 씨잼은 자신의 혐의를 인정한 것으로 알려졌다. 사건은 현재 수원지검에서 조사 중이며 씨잼의 혐의와 관련해 추가 조사를 이어가고 있다.